다음은 아동 성착취 다크웹 운영자 처벌 국민청원에 관해서 브리핑하겠습니다. 다크웹에서 세계 최대 아동 성착취 사이트를 운영한 한국인 손모 씨를 강력 처벌해달라는 청원이 20만 명을 돌파했습니다. 아동을 성적으로 착취하고 학대하는 영상을 음란물로 소비하고 특히 해당 사이트에서 최초 유포된 영상이 다수라는 점에서 엄중한 죄를 물어야 합니다. 그런데 사이트를 직접 운영한 손 씨는 1심에서는 집행유예, 2심에서 징역 1년 6개월을 받아 다음 달 출소를 앞두고 있습니다. 아울러 사이트를 이용한 310명 중 228명이 한국인 남성으로 밝혀졌지만 이들은 고작 기소유예나 벌금형을 받았습니다. 미국과 영국이 이용자에게 각각 15년과 22년 징역형을 선고한 것과는 너무나 대조적입니다. 운영자와 가장 많은 이용자가 적발되었으나 우리나라만 솜방망이 처벌이라 말하기도 부끄러울 정도의 지경입니다. 미국 워싱턴 DC의 연방 대배심원은 손 씨의 강제 소환을 요청하며 추가로 9건의 기소를 했습니다. 이에 국민들은 한국이 아니라 차라리 미국에 보내서 처벌받으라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우선 아동 피해자를 구출하는 문제가 남아있고 추가 범죄 여부를 확인해야 하는 만큼 송환 요구에 즉각 응해야 할 것입니다. 이번 일을 통해 아동 성착취라는 중범죄에 대해 대한민국이 심각할 정도로 낮은 문제의식을 갖고 있다는 것을 여실히 드러냈습니다. 특히 영상 제작과 유포뿐만 아니라 시청도 가해행위라는 인식이 필요하며 현저히 낮은 처벌 수위를 강화하는 제도 마련이 절실합니다. 아울러 아동 성착취 영상 등 관련 범죄에 대한 수사는 국제공조가 필수적인 만큼 우리 정부가 부다페스트 조약 가입도 즉각 논의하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